8월 13일 수요일 QT입니다. 제목 심판을 넘은 회복의 약속, 다시 기억된 언약. 본문 Ezekiel 16장 53절에서 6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은 내가 그들 곧 소돔과 그 딸들의 포로됨과 사마리아와 그 딸들의 포로됨을 회복시키고 나서 네 포로됨을 회복시켜 너로 하여금 네 수치를 감당하고 내가 그들이 오히려 의롭게 보이도록 행한 그 모든 일로 인해서 부끄러워하게 하기 위해서다. 네 자매들인 소돔과 그 딸들이 그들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고 사마리아와 그 딸들이 그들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고 너와 네 딸들도 너의 이전 상태로 되돌아갈 것이다. 너는 교만하던 때에 네 자매인 소돔을 무시하고 네 입으로 말하지 않았다. 그것은 네 사악함이 드러나기 이전에 있었던 일이다. 그러나 이제는 아람의 딸들과 그 주변 사람들이 모두 너를 모욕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곳곳에서 너를 멸시한다. 너는 네 음란함과 혐오스러움의 대가를 받아야 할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네가 언약을 깨뜨림으로써 내 맹세를 무시했으니 네가 행한 대로 내가 네게 할 것이다. 그러나 네 어린 시절 너와 맺은 언약을 내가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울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네 언니와 동생을 맞이할 때 네가 네 행동을 기억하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네게 그들을 딸로 줄 것이지만 그것이 너와 맺은 내 언약 때문은 아니다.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울 것이다. 그러면 내가 여호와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네게 한 모든 일에 대해 너를 속죄할 때 네가 기억하고 부끄러워하며 네 수치스러움으로 인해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본문 요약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뿐 아니라 그 자매들인 소돔과 사마리아도 회복시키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오히려 그 자매들의 회복을 통해 자신의 수치와 죄악을 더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맺었던 처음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녀와 다시 언약을 세우실 것입니다. 이 언약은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기초한 것이며 예루살렘은 이 회복 앞에 아무 말도 못하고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부끄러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비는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Ezekiel 16장은 엄청난 죄악의 기록으로 시작되었지만 마침내 회복과 은혜의 약속으로 마무리됩니다. 인간의 죄악이 드러난 자리에서 하나님의 최상의 사랑이 선언되는 이 장면은 복음의 본질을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뿐 아니라 이전에는 멸망과 심판의 상징이었던 사마리아와 소돔 도시들까지 다시 회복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회복은 인간의 자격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에 기반합니다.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것은 그들이 더 낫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언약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회복되는 이유는 우리가 뉘우쳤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래전에 정하신 은혜의 언약을 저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언약을 어기지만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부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서 피로 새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 언약은 심판을 넘어 회복을 열고 절망을 넘어 소망을 품게 하며 죄를 넘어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회복의 나라입니다. 타락했던 백성도 멸망했던 도시도 깨어진 언약도 하나님의 자비 아래 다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약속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적용됩니다. 실패한 결혼, 무너진 신앙, 포기했던 사역, 무너진 공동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실패와 죄보다 하나님의 언약과 은혜를 나는 더 신뢰하고 있습니까? 절망 중에도 하나님의 회복을 믿고 기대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회복하시겠다고 하실 때 그 회복은 단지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며 그 언약이 사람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긍휼에 기초한 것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이 언약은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언약입니다. 이것은 구속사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수없이 약속을 깨뜨리고 회개를 망각하며 같은 죄를 반복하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그분의 언약을 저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나를 기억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심판 후에 회복된 예루살렘이 교만하지 않도록 은혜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회복은 회개를 낳고 회개는 은혜를 더 깊이 <clears throat> 이해하게 합니다. 예루살렘은 회복된 이후 부끄러워 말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회복된 자들이 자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입을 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조용히 받아들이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은혜는 자랑이 아닌 감사의 침묵을 낳습니다. 진정한 복음의 수혜자는 더 이상 자신을 중심에 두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처럼 부끄러움 위에 은혜를 덧입히는 방식으로 확장됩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이들을 통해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고 깨어진 이들을 통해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십자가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완전히 부서지고 무너진 자리에서 하나님은 다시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 언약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언약이며 그리스도의 피로 인쳐진 새 언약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회복 이후에도 여전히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고 있는 자입니까? 혹시 은혜 위에 또다시 교만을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회복을 주시는 언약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죄의 깊은 구렁텅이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땅히 심판받을 존재들이었고 돌아올 길조차 스스로 만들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먼저 우리를 기억하셨고 당신의 언약을 붙들고 다시 회복을 시작하셨습니다. 주님, 저희는 너무 자주 주님의 사랑을 망각하며 마치 자격이 있는 것처럼 행동해 왔음을 고백합니다. 회복을 은혜로 받았지만 어느 순간 그 은혜 위에 또다시 자기 의와 교만을 쌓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과거의 죄를 돌아보며 부끄러워할 수 있는 마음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회복 이후에도 날마다 겸손한 감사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삶에도 회복이 필요합니다. 무너진 가정, 식어버린 신앙, 상한 관계, 상처 입은 공동체를 주님 앞에 다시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무엇을 해서 다시 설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맺으신 언약이 이 모든 절망 위에 소망을 덧입혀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새 언약을 믿음으로 붙들고 매일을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은 배신당한 신랑이셨고 동시에 언약을 회복하신 중보자이셨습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오늘 우리의 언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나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높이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입혀주신 회복의 옷을 입고 이제는 다른 이들의 상처를 싸매고 회복을 돕는 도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오직 주님의 긍휼과 언약을 따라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기억하였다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저희의 모든 삶의 정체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